이거? 진짜 못생겼다 너. <laughs> 너 되게 못생겼어. 구독자 만 명 넘으면 <laughs> 구독자 오천 명, 오천 명 넘으면.
아, 오천 명이라면서요. 삼천 명. 시카, 애기, 시카. 엄마 나갔다 올 거야. 응? 집 잘 지키고 있을 수 있지? 아빠랑 잘 놀고 있을 수 있지? 새벽 다섯 시다, 시카야.
시카, 엄마. 어, 누구야?
누구야? <laughs> 이게 누구야? 누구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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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에이, 더러워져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시카야, 보고 싶었어. 보고 싶었어. 잘 지냈어. 음, 음, 예쁜 애기. 음, 음.
똥도 쌌어.
정말 고생했어, 여보.
응.
덕분에 난 오자마자 바로 데리고 나가려고 그랬더니.
자기 힘들 것 같아서.
아유, 고마워, 여보.
아이고.
고마워, 시카. 시카 보느라 남편 얼굴을 못 봤네. 좀 <laughs> 웃는 것 봐. 보고 싶었어. 음, 내 새끼. 대견해. 이 대견해. 이 대견해. 내 새끼 대견해. 시카, 아주 난리를 쳐요, 아주. 시카, 아빠 마중 나갈 거야. 알았지? 너 엄마보다 더 반갑게 맞이하면 너 알아서 해. 알았어? <laughs> 응? 알았어? 아빠 보고 더 반갑게 하기만 해. 시카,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산책? 응? 왜 이렇게 흥분을 해? 와 이리 흥분해? 아빠 만나는 줄 알고 있어? 응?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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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를 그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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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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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
시카야, 시카,
어이구야, 이놈의 새끼야.
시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. 내 내가 차 대고 올게.
아, 야, 달려들지 마.
시카 가만히 있어. 시카, 시카. <laughs> 여기 있어. 차 대고 올게.
아, 가는 거 아니야. 지랄, <laughs> 지랄. 야, 안 돼, 안 돼. 여기서 올라온대. 여기 있자, 여기. 여기 있자. <laughs> 야, 나 모가지 나갈 뻔했다, 이씨.
시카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죄송한데 어, 절에 갔다 오시나 봐요.
<laughs>
<laughs>
아이고 아이고. 왜 이렇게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음, 잘 있었죠?
진짜.
시카.
아니, 여보 번호판도 안 보였다?
응? 어.
근데 트럭 사이로 이만큼 여보 차가 지나가는데 그때부터 난리를 치는겨.
어떻게 알지? 차를? 차를 아나? 신기하네. 야, 잘 있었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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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죽었고. 햇바닥 봐, 햇바닥, 햇바닥.
저 기집애.
응? 햇바닥 봐.
어디 뭐 템플스테이 다녀오시나 봐요? 앉아 해줄 거야.
시카 앉아. 옳지. 시카, 안 돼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빵야. 빵야.
정신을 못 차리네.
시카 빵야. <laughs> 시카 빵야. <laughs>
<laughs>
야, 너 왜 이렇게 이거만
<laughs>
<laughs> 미친놈이 돼. 야,
야, 맛있나 보다 이거.
야, 너, 너 정신을 차려. <laughs> 너 이 새끼. 어?
여보, 카메라 너무 뿌옇게 나와요. 하나 사주세요.
만 명 넘으면 사줄게. 만 명. 만 명 넘으면 사줄게.
더럽고 치사해서.
음, 시끄러.
이게 뭐야? 아이고 이뻐.
다 주지 마. 조금씩 여보 줘봐. 야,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
<laughs>
<laughs> 야, 기, 기다려. 다 먹었잖아. 어? 다 먹었잖아, 시카. 먹었잖아. 맛있자? 없어. <laughs> 없다고. 너 누가 보면 국인 줄 알겠다, 야. 어? <laughs> 다 먹었잖아. 어? 다 먹었잖아, 시카. 어?
아니, 말씀을 하셔야죠.
구독자 만 명 넘으면 <laughs>
아, 오천 명이라면서요. <laughs>
구독자
삼천 명.
오천 명. 오천 명 넘으면 원하는 거 장비 사줄게.
시카야, 오천 명을 어떻게 넘지? 분발 좀 해봐. 너의 귀여운 모습 많은 분들이 보시게.
시카야, 오천 명 안 넘었으면 좋겠다. 돈 나가니까.
<laughs>
그치?
우리는 그거란 말이야. 소수의 그런, 응? 사랑으로 똘똘 뭉친. 너 이렇게 귀엽냐 지금?
시카야! 혓바닥에 털 있다, 털. 너 시키야. 아이고, 어? 털 있어, 혓바닥.
지 털이라 괜찮아. 니도 먹어봐야지. 어? 좀 덜 날려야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하지.
털 있어, 시카야. 시키야.
그거 해줘. 얼굴 찌부하는 거 해줘.
이거? 진짜 못생겼다, 너. <laughs> 시카, 너 되게 못생겼어.
야, 차우차우 닮았다. 귀-, 귀여운데 여보?
<laughs> 되게 못생겼는데?
조상님 닮았다 야.
쓰다듬기 전에 귀가 뒤로 가. <laughs> 그치, 시카? 응, 그치, 시카? 시카. 뭐, 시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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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쩌려고. 뭐, 뭐, 어쩌려고. 응? 뭐, 뭐, 어쩌려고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애교쟁이네.
<laughs> 너 뭐야, 시끼야. 시끼야.
시키야. 시키야. 어쭈.